자, 이번에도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요즘에 계속 스위치 마리오 게임 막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게임하는 겜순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<laughs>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G펜으로 한번 펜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전에 했을 때는 이제 G펜 촉이 오래돼가지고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되게 굵어졌어요. 벌어져가지고. 근데 새로 사서 이제 얇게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완성!